안녕 친구들, 지민이야.
지민이야. 지아예요.
오늘은 시노스톤, 혼마의 시노스톤 현무랑 슈미의 시노스톤 주작을 갖고 한번 놀아볼게요. 상자에 넣으면 현무, 현무가 있고요. 현무의 무기, 그리고 설명서가 있습니다. 주작은 주작이랑 주작의 날개, 주작의 무기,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주작에
자, 현무는 좀 이렇게 생겼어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자, 그리고 주작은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자, 이제 한번 껴볼게요. 현무의 망치 끼면 이런 모습. 아빠가 껴줄게. 쭉쭉 좀 꺼내서 여기, 여기 왼쪽에 무기하고 무기, 무기 네 개 장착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현무, 그리고 이건 주작. 자, 이제 현무를 거북이 모드로 변신해 볼게요.
여러분의 기다려. 안 본 거 같네.
짜잔! 이게 현무의 거북이 모양이에요. 여기 거북이랑 여기 옆모습이랑 뒷모습, 여기. 그리고 신기한 게 발에서 이렇게 앞다리랑 뒷다리가 분리돼요. 주작을 비스트 모드로 만들어 볼게요. 짜잔! 주작을 비스트 모드 한 상태예요. 여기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자, 이제 다시 현무양 주작을 로봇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로봇 모드 했죠. 오늘은 시노스톤에 나오는 현무와 주작을 갖고 놀아봤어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